이게 뭔 것 같아요?
음, 개똥.
잘 모르겠어요.
김똥.
짠, 짜잔, 짜잔, 짠.
이게 그 빨래할 때 뭐야? 어, 잠깐.
마네.
이게 마야? 내가 아는 사람이 식도염에 걸렸었는데 이걸 먹고서 나았대.
쭉쭉 까갖고.
갈아서, 갈아서.
갈아서, 갈아서, 갈아서. 이렇게.
<laughs>
이거 말고.
예로부터 산약이라 불리는 건강한 백 퍼센트 국내산 마.
여러 가지 뭐 불로 장생약 비스무리하게 얘기를 하는데 <laughs>
많이 드세요.
응?
도라지 같은 냄새 나요.
원샷? 원샷. 원샷 짠.
마가 씹히는 맛이 있는데 보니까 아주 좋아.
건강 챙기기 굉장히 좋은 맛?
자극적이지도 않고 좋은데? 아, 이게 다르네.
아, 왜, 왜요? 뭐가 달라요?
조금 더 이게 뭐랄까, 음,
알아요?
배 갈아놓은 거 먹는 것 같기도 하고 거부감이 들지는 않는 것 같아요.
고.
다이어트 식품으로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음, 들고 다닐 때도 편하고.
네, 네.
아, 이게 또, 또 정력에 좋은 거예요? 내가 이거 괜히 부신 게 아니야.
응, 드세요. <laughs> 세 개 갖고 모자르겠네.
좋다.
<laughs>
얘는 알갱이가 조금 더 있는 건데 사과랑 갈아서 같이 먹으면 되게 좋대.
음.
오.
나는 마가 좀 싫은데 이렇게 먹으니까 맛있네.
다른 거랑 같이 해도 좋겠는데 과일.
알갱이가 되게 많아서 씹힌 맛이 되게 좋아요.
아직까지 씹혀, 아직까지.
음, 맛있어요.
이게 마 맛이구나. 아침에 한 개씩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선물용으로 좋을 것 같아요. 나는 우리 부모님한테.
음.
제일 좋은 거 있어요. 씹는 맛이 좋았어요.
제품으로 나와서 하면 굉장히 편하고
응. 아까 이만한 게 그거 갈으면 또 얼마 안 되잖아.
이걸 필요한 사람들은 굉장히 여러 가지로 좋겠다 보니까.
편하게 먹겠네.
음.